잡채 좀 많이 하자.
왜?
잘 맛있으니까. 이십오 인분이나 되냐고.
이게, 어, 이게 이십오 인분.
어, 진짜 많다.
아, 이 정도? 이 정도? 한 팔 인분 정도. 맞나?
십이, 어, 십 인분?
십 인분? 너무 많나?
됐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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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는 설날 때. 다 오래 살, 오래 살 때. 모자도 두고 올게요. 이거를 그냥 물에 불려놓는 게 좋아.
평소에 요리 좋아해?
요리 좋아하지? 대파. 대파 있어야 되고. 대파, 양파, 마늘, 당근, 당근, 시금치, 오케이.
고기.
아, 고기. 근데 우리 고기 돼지고기 못 샀어, 깜빡하고. 소고기로 할까? 아이씨.
벌써 힘드신 거 아니에요? 아, 내, 내가 눈, 눈물 날 것 같아.
어?
눈물 날 것 같아. 배인조, 배인조.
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.
그만.
이렇게.
응.
잡채는 따로따로 조리된 것들을 섞는 거예요.
레시피 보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? 되게 아는 척 하시네.
아니요? 레시피를 왜 봐요?
그리고 칼에 뭐 알았어. 손을 다 뜯을 거면은. 아!
이거 누가 뚜껑 안 닫고 였냐? 아이씨. 모든 요리는 프라이팬이 좀 달궈지고 식용유를 이렇게 두른 다음에 게 좋아요.
물어보는 거야?
좋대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섞어주고 이거지, 이 정도만 두 꼬집 정도? 안 나와. 잡채는 참기름 맛이랬어요. 간장이 조금 부족한가? 맛을 한번 볼게요. 얼굴 공개할 수 없으니까. 아이씨.
어때? 맛없지?
진짜 맛있는데?
그래?
먹을래? 흔히 하는 잡채 맛이지?
응, 응,
맛, 어, 맛 어때? 이걸 같이 줄게. 맛있지?
응, 응.
뭘 또, 뭘 더 넣으면 좋을까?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참기름 안 넣은 상태가 이 맛이에요.
참기름. 그러니까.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은데?
이 정도. 양이 많잖아. 참기름은, 아니 뭐야, 잡채는 참기름 맛이에요. 요리 요자도 모르시는 분이 어디 그냥, 응? 상황 보고 껴주세요.
응.
괜찮아요? 노사는 지금, 아니, 아니, 노 선생은 지금 꼬치전 만들라고 쪽파?
응.
쪽파를 손질하고 있어요.
근데 왜 쪽파를 이런 거 샀지?
쪽파 요즘 명절철이라서 깐 게 없어.
어. 아, 까진 게 없어?
어, 깐 거 엄청 비싸.
대박.
그리고 여기 햄이랑 단무지, 버섯 있고 쪽파.
이렇게 된 거 나 처음 해봐. 오늘 우린 특별한 날이니까는.
네, 꼬치 끼워서. 왜?
맛있냐?
특별하다니까 뭐.
햄을 우석 마늘에 물렸어. 아!
이제 저는 그동안 조금 특별한 메뉴죠? 제가 저랑 로사가 옥수수 좋아해서 옥수수 콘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옥수수 스위트 한 통 다 썼고, 그 다음에 튀김가루 반 컵, 그리고 물 삼분의 일 컵 이렇게 해서 섞어줄 겁니다. 섞고 섞어볼게요. 저는 기본적으로 약불 혹은 중불에서 오랫동안 구워야 돼요. 왜냐? 어이구, 너무 맛있겠네. 그죠?
응, 응. 대박. 뜬다.
이따가. 오, 좋아요.
별로 맛있게 안 나온다 여기서는. 지금부터 이제 꼬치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거 맞나?
음, 좋아, 좋아, 좋아.
저희 집만의 꼬치전 비법은 처음에 처음에 단무지를 넣어줍니다. 나 혼자 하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데.
이거 내가 부어줄게.
그 다음에 버섯을 넣어주고, 삶은, 삶은 버섯을 넣어주고.
이 초록 계열, 초록 계열이잖아.
어.
초록 계열, 초록 계열을 이 번, 사 번에 넣고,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렇게 해야지 색깔, 색감이 이쁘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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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햄, 처음에 햄 넣고, 두 번째 단무지 넣고, 세 번째 버섯 넣고. 대파 대신에 쪽파를 넣는 이유는 대파가 너무 매워서.
쪽파를 넣는 좀, 좀 특이하지?
음. 그런 집이 많이 없지.
쪽파를 왜 넣는 거야?
쪽파가 덜 부담스러워서. 아, 요리 브이로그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아, 왜냐면, 왜냐면 재료 손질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, 그지? 여러분, 저 이거, 이거, 이거 브이로그 보고서 요리하시지 마시고 또 다 같이 시장 갑시다.
시장 다 팔더라.
응.
온갖 걸 다 팔더라.
그게 최고야.
맞아. 근데 한 번쯤 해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우선 꼬치를 이 정도 하고 이따가 꼬치를 튀길 때 보여드릴게요.
소불고기 재고 있어요. 양파, 대파, 청양고추, 당근, 그리고 양파를 제가 또 갈았거든요. 양파 갈고, 그리고 한우, 소불, 소, 소 등심이랑 버섯 두 종류, 느타리 버섯이랑 어떤 버섯 넣고 지금 이거 지금 섞고 있어요.
<laughs> 느낌 이상하네.
그치? 네, 고추전 만들고 있어요. 고추전.
다 죽여버릴 거야.
내가 다 했는데 뭔 소리야.
내가 저거 꼬치전 만들었잖아. 너무 많이 했어.
그래, 내가 말했잖아, 너 많다고.
근데 엄마가 엄마, 엄마도 원래 할 때 저 정도 해.
저거 나중에 가면 먹지도 못해.
아니야, 우리 저거 다 먹었어, 늘.
난 안 먹어 저거.
무슨?
아 진짜 나, 나 저거 안 좋아해 별로.
저는 이거 호박전 할 때 손으로 해요. 왜냐면 손맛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. 탁탁 대고 좋아. 빠르게 해줘야 되거든요. 얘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다. 그리고 우리는 여기다 계란에다가 소금 넣어줬거든요. 간장 없이도 맛나게 먹을 수 있게. 그리고 밀가루도 이렇게 턱턱턱. 계란 여섯 개. 맞지?
응. 다섯 개인가?
여섯 개. 여섯 개 했는데 내가.
맞다.
하트. 그냥 튀네, 튀.
일 차로 마무리 좀 했고.
확실히 당신이 집에 있으니까 그냥 집안.
여러분, 오늘 하루 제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? 앞으로 저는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오씨.
앞으로 저는 사 먹도록 하는 걸로. 여러분 그럼 추석 행복하게 보내세요. 진짜 죽을 것 같아.